아, 여기서 소리가 난다. 이게 보니까 십육, 십칠 나오는데, 십육, 십칠? 십육, 십칠 나오는데, 어, 뭐야? 옷인데? 소주병 깨진 게 있고? 이게 뭐야? 오씨. 잠깐만, 이게 뭐지? 오우씨. 와. 오. 오씨. 헉? 옷인데? 어? 어. 아, 무슨 소리 난 거야? 아, 이 짝구에서 소리 났나 보네요. 짝구. 야. 오. 뭐야? 옷이, 옷이 그냥 막, 막 휘- 휘어진 옷입니다. 네. 아, 이 옷이었네. 와, 씨. 옷이 뭐 어디 거야? 예?
옷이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, 예, 이게 뉴욕, 뉴욕, 뉴욕 뭐라고 써있네요. 와, 이 아저씨 뭐 주머니 뭐 있네? 주머니 없고. 와, 근데 옷이 뭐 이렇게, 이야, 주머니에 뭐 없네. 에, 아저씨 좀 동전 좀 놓고 좀, 예, 버리시죠, 옷을. 아유, 예, 옷인데요. 예, 그 옷입니다. 아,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이야, 어휴, 이런 거 나오면 막 이렇게 뭐 양말, 옷, 뭐 이런 거 나오면 좀 약간 무시해요. 근데 여기 소주가 이렇게 깨, 소주병이 깨져 있고, 예, 뭐 소주 먹다가 여기다 옷 버리고 갔나? 와, 일단, 어휴, 잘 놔두고 가겠습니다. 어디, 이 주인 찾으러 올지 모르니까, 예, 주인 찾으러 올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딱 걸어 놓을게요. 딱 걸어 놓으지. 아니야, 이렇게 걸어 놓으면 안 되고, 이렇게 걸어 놓으면 안 되고, 딱 멋있게. 딱. 와, 근데, 아니, 이 아저씨 뭐, 뭐, 이거, 이게 전쟁에 입었던 옷인가? 와, 예.